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 일에 성령께서 중국과 이란 관련해서 기이한 꿈을 보여주셨습니다. 성령께서 이란 옆 어느 섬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요. 일부는 어, 미국의 영역, 일부는 중립, 일부는 이란의 영역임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 섬이 일종의 천연요새라고 하셨고요. 이 지역이 호르무즈 해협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님께서 보여주시기를 그곳에 중국이 관여하게 될 건데 처음에는 임시로 거하게 되다가 그 후에 계획을 바꿔서 장기로 머무르게 된다, 이런 의미의 꿈을 보여주셨습니다. 해보면 성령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이곳에 중국이 자신들의 석유 공급 생명줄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어떠한 식으로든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한 일이 일어날 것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. 네, 향후 사 년간 중국의 큰 흔들림이 있을 것이고, 또 그래서 트로이 블랙이 말하기를 중국 시장에서 돈을 빼내야 하고 이천이십칠 년에 어려운 시기가 닥쳐올 것에 대해서 성령께 주신 예언의 말씀을 공유해드렸습니다.